반갑습니다. 모아바의 천은지입니다. 이천이십오 년도 삼 회차 전기기사 실기시험이 치르러졌습니다. 이전 일, 이 회차에 비해서는 그래도 난이도가 어, 낮은 편에 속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기분이 좋으셨을 것 같아요. 어, 우선 여러분들 시험 치시느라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어, 궁금해하실 출제 경향부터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전체적인 총평을 해드리자면요. 난이도는 낮은 편에 속하겠습니다. 이번 시험이 쉽지 않다고 느끼신 분들은요, 과년도 기출문제를 완벽하게 숙지 못하신 분들이 되겠습니다. 자, 우리 일, 이 회차 시험의 난이도가 굉장히 높은 편에 속하는 한 해였습니다. 특히 이 일 회차 시험부터 합격률이 한 자릿수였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어, 되게 힘들어 하셨는데요. 그 이유가 뭐였어요? 일 회차 시험이 어려웠던 이유는 계산 문제가 어려워서가 아니었습니다. 바로 이 케이씨 문제 때문이었는데요. 이 케이씨 문제에서도 신출 문제를 계속해서 출제했고 또 케이씨 비중이 점점 점점 늘어났기 때문에 어려운 계산 문제가 아니고 단순 단답형, 암기형 문제에서 합격과 불합격이 갈리게 되었습니다. 그 부분이 이제 많은 분들이 문제를 제기해 주셨던 부분인데요. 자, 이번 회차에서는요, 케이씨의 비중이 팔 점밖에는 되지 않았습니다. 자, 두 문제밖에 안 되었는데요. 이렇게 비중도 낮아졌을 뿐더러 내용도 터무니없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필기 시간에 중요하게 다루는 부분들이 출제가 되었습니다. 다음 감리 오 점 출제되었고요. 대부분 기출, 기출 변형 문제였습니다. 계산 문제는요, 그대로 똑같이 출제가 되거나 또는 숫자 한두 개 바뀌어서 출제가 되었어요. 자, 그럼 전체 문제 한 번씩 간단하게 보겠습니다. 자, 일 번부터 십구 번까지 배점과 함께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총 열아홉 문제가 출제가 되었고요. 자, 일 번 변류기 일 차 전류 계산하는 문제, 기존 기출 문제에서 어, 그림까지 똑같이 출제되었습니다. 숫자가 한 군데 오 암페어, 사 암페어 바뀌어서 출제가 되었습니다. 점수는 오 점이 되겠고요. 자, 그 다음 축전지 충전 방식 다섯 가지, 그리고 지중전선로 장점이랑 단점을 네 가지씩 쓰라는 문제 출제되었습니다. 자, 요거 두 개만 해도 십삼 점인데요. 많은 분들이 맞춰주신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지중전선로 장점, 단점은 총 여덟 가지니까 어, 하나당 뭐 일 점씩 해서 팔 점이 배점이 된 것 같습니다. 자, 사실 지중전선로 장단점은요, 대부분의 수험생분들이 작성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걸 생각한다면은 어, 팔 점을 그냥 플러스로 얹어줬다, 이렇게 생각이 되네요.
그 다음 역률 계산, 콘덴서 용량 계산하는 문제, 어, 이전 과년도에서 거의 유사하게 숫자 정도만 바뀌어서 출제되었고요. 그 다음 부홀츠 계전기의 정의를 알려주고 그 정의를 알려주고 계전기 명칭을 쓰시오 하는 문제 출제되었습니다. 자, 부홀츠 계전기 이름 가지고 막 부홀츠, 부흐홀츠 이런 식으로 작성하셨다 하시는 분들 계시는데요. 괜찮습니다. 자, 그 다음 한류 리액터 리액턴스 계산하는 문제 출제되었습니다. 이것도 이전에 있던 문제 약간 변형이 되었고요. 자, 그 다음 유접점을 무접점 회로로 변환하는 문제 출제되었는데요. 어, 논리식을 무접점 회로로 변환하는 문제까지 해서 회로 그리는 거 두 문제가 출제되었습니다. 자, 요거는 시퀀스 공부, 기초 개념 공부하신 분들은요, 충분히 풀 수 있는 정도였고요. 이 논리식을 바꾸는 과정에서 논리식이 조금 길었어요. 그래서 어, 이 논리식 부분이 약하셨다 하는 분들은 조금 당황하셨을 수 있지만 그래도 충분히 A, B, C 세 가지를 어떻게 조합하느냐 세 군데로 이제 어, 덧셈 그리고 곱셈을 이용해서 나타낸 논리식이었기 때문에 대부분의 수험생분들은 답안을 작성하실 수 있었을 겁니다. 물론 이때 조건이 조금 있었기 때문에 어, 이 조건이 조건에 부합하지 않게 그림을 작성하신 분들은요, 안타깝게도 점수를 얻을 수가 없겠습니다. 자, 다음 이전력 계법 문제 출제되었고요. 변류비, 변성비 문제, 부하율, 역률 문제도 어, 기존 기출문제에서 약간 숫자 바뀌어서 출제가 되었습니다. 자, 그 다음 퓨즈 용단 시간 물어보는 문제입니다. 자, 요거는요, 필기 때부터 반드시 암기해야 했던 부분입니다. 여러분들 어, 맞춰주셨으면 좋겠어요. 그 다음으로 코로나 임계 전압 공식 주어지고요. 그에 따른 소문항 네 문제 있는 문제 있죠? 이거 기존 기출문제에 있던 문제입니다. 그대로, 그대로 출제되었습니다. 자, 그 다음 충전 전류 물어보는 문제, 또 기출문제 있었던 문제고요. 그 다음 합성 최대 수요 전력 물어보는 문제, 여기에서 실수하신 분들 계십니다. 바로 다음 페이지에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공사 중지 명령에 관련된 감리 문제 출제되었고요. 또 조명 문제는요. 아, 이전에 출제되었던 문제에서 크게 유형의 변화 없었습니다. 우리가 어, 그 조명 공식만 기억을 하고 있으면은 애들은 뻔하다. 이 공식만 기억하고 있으면은 충분히 풀 수 있는 문제였고요. 그 다음 전선 색깔, 자, 가르캐청, 노란색, 초록색 요거 기억하시면은 풀 수 있는 문제 출제되었습니다. 그 다음 수변전 빈곳 그리는 문제는 그림이 조금 크기는 하지만 과년도 기출문제가 그대로 출제되었어요. 과년도 기출문제 기억 안 나신 분들은 조금 당황하셨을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그대로 토시 하나 안 틀리고 그림 그대로 출제되었습니다. 자, 요렇게 전체 열아홉 문제가 출제되었고요. 어, 전체적으로 신유형이다 라고 말할 만한 부분이 없습니다, 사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신유형이라기보다는 여러분들이 실수 많이 하신 요 변형 문제 하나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오 번 문제였는데요. 표와 같은 수용가 A, B의 부등률이 일 점 이일 때 합성 최대 수요 전력을 구하시오 라는 문제입니다. 자, 여기서 왜 실수를 했냐? 그렇게 어려운 문제가 아닌데. 자, 바로 문제에서 역률을 알려줬기 때문입니다. 이거 역률 필요한가요? 역률 필요 없습니다. 요거 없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자, 수용가 A, B 두 개로만 나오면 상당히 쉽게 나온 거예요. 그죠? 우리 원래 계산할 때는요, 보통 A, B, C 이렇게 해서 세 가지 정도 출제가 되는데 거기서 C마저 지워서 식이 더 단순해졌습니다. 합성 최대 전력은요, 어, 설비 용량과 수용률을 곱하고 부등률을 나누어 주셔야 돼요. 항상 부등률은 나누는 거 기억하시되, 아, 여기에서 역률을 나누신 분들이 계십니다. 자, 이게 조금 안타까운데요. 자, 역률은요, 변압기 용량 산정하실 때 그때 나눠주시는 것이고, 이 합성 최대 전력은요, 단순히 전력 자체를 합성해서 계산하는 것이기 때문에 아직은, 아직은 역률을 고려하지 않습니다. 변압기 용량 계산하실 때 고려하는 거예요. 자, 설비 용량과 수용률 그냥 곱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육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니까 영 점 육, 영 점 팔로 해서 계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백오십 곱하기 영 점 육, 백오십 곱하기 영 점 팔에다가 부등률 일 점 이 나눠주시면은 이백이십오 킬로와트가 나오겠습니다. 자, 해서 역률은 함정이었다. 일부러. 기존 기출문제에는 역률에 대한 정보는 없었을 거예요, 아마. 그래서 여기다가 일부러 추가를 하나 해서 헷갈리게 출제를 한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 제가 준비한 문제는 여기까지인데요. 어, 대부분의 분들이 이번 시험 치르시고 나서 궁금해서 들어오신 분들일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모두 너무 고생하셨고 좋은 결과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모아바에는요, 전기기능사, 전기산업기사, 그리고 전기기사, 전기기능장까지, 그리고 그 외에도 여러 다양한 전기 분야의 어, 자격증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모아바와 함께 하시면은 반드시 합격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풀 버전 해설 강의도요, 빠른 시일 내로 모아바 사이트에 어, 오시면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수강생분들은요, 무료 피디에프 파일까지 함께 제공이 되니까 어, 내년도 준비하시는 분들은 꼭 다운로드 하셔서 한번 풀어보시면 좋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